안녕하세요, 여러분. 레고 무기 전쟁사 스토리입니다. 오늘 소개해볼 무기는 일본의 야마토, 미국제 아이오와하고도 비교할 수 있는 전함인 독일 전함 비스마르크를 소개해볼까 합니다. 1919년 제1차 세계대전이 끝난 후 독일은 베르사유 조약으로 거의 대부분의 군함을 잃었습니다. 총 가지고 있었던 군함 총 67척을 뺏기게 되었습니다. 그러고 나중에 영국이 야, 우리가 군함 많이 뺏었다. 미안하다. 그래, 수량 많이 늘려줄게! 이러면서 군함 배수량을 늘려줬습니다. 그런데 이게 막 개발을 시작하니까 복잡해지더라고요. 뭐 군함은 낡은 군함이 전부였고 심지어 수량도 많지 않습니다. 거의 대부분이 구축함이거나 순양함이었습니다. 그러고 나중에 샤른호스트급 전함을 개발하긴 했는데 이놈들이 또 노르웨이 침공 때 거의 다 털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독일은 1940년 또 전함 개발을 또 가속하게 되었습니다. 그러고 마침내 1940년 5월 23일 독일 군항의 한 곳에서 비스마르크는 엄청난 환호와 함께 출항하였습니다. 이 비스마르크를 보자면 총 배수량 17,500톤, 포 380mm, 포 8문, 그러면서 각종 포들까지 합치면 수십 개의 포가 있었습니다. 그러곤 취역 1년 후인 1941년 2월 23일 독일의 비스마르크는 자기의 아래 한층 더 아래인 중순양함이었던 프린츠 오이겐과 함께 미국이 영국에게 수송하고 있던 물자들의 공급을 중단하기 위해 대서양으로 출발하게 됩니다. 루트는 간단했습니다. 함부르크시에서 떠나서 프랑스 항구로, 프랑스의 생나제르로 돌아가는 길목이었습니다. 그러나 이게 덴마크 중립국이었던 덴마크에게 발견되어가지고 이게 영국 정부까지 들어간 겁니다. 그리고 영국은 함대를 동원했는데 이 함대에는 중순양함이었던 HMS 후드, 그거의 자매함이었던 프린스 오브 웨일스가 출항했습니다. 그러곤 격렬한 포격전을 치렀습니다. 이 포격전 끝에 영국의 순항 순양전함 후드가 포탑 탄약고에 있던 탄약고가 폭발하면서 침몰하게 됩니다. 그러고는 영국 해군은 분노하였습니다. 자기들이 존경하고 사랑하던 후드가 침몰하는 바람에 영국은 곧바로 함대를 보냈습니다. 전함 8척, 항공모함 2척을 동원하여 비스마르크를 추격하라고 하였습니다. 그러고는 몇 주째 추격을 하고 있던 어느 날 영국 정찰기이자 뇌격기였던 소드피쉬가 이 비스마르크를 발견한 겁니다. 비스마르크는 곧바로 그의 정찰기를 향해 대공포를 발사했었습니다. 그러나 대공포는 맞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잠시만. 근데 왜 프린츠 오이겐은 비스마르크를 두고 왜 떠났는지 궁금하지 않습니까? 그 이유를 알고자 하면 후드랑 전투를 치렀던 그날로 가야 한다. 후드를 침몰시킨 그날 프린츠 오이겐은 영국의 후드인 자매함 프린스 오브 웨일스에게 포탄 몇 발을 맞았습니다. 그러고는 그는 비스마르크를 두고 떠났습니다. 그러고는 결국 비스마르크 혼자 남은 겁니다. 그러고는 영국이 소드피쉬 총 9대를 항공모함 아크로열에서 발진시킵니다. 아크로열에서 이륙한 소드피쉬 뇌격기 9기는 곧장 비스마르크를 향해 날아갔습니다. 그러고는 총 9기가 모두 어뢰를 투하하였으나 어뢰 중 딱 한 발만 명중했는데 비스마르크의 맞은 쪽 부분이 그 배 아래에 그 가라앉아 있는 그 프로펠러 같은 그거 있잖아요. 그걸 맞아가지고 그 생나제로 이게 비스마르크가 이게 뒤쪽에 그 프로펠러 달린 쪽 그쪽을 맞았는데 이게 방향 전환을 하기 매우 중요한 겁니다. 그래가지고 비틀비틀거리다가 겨우겨우 생나제로로 출발하겠다고 출발하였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영국 해군은 소드피쉬들이 뇌격기를 투하하고 그 바로 다음날 독일 해군 비스마르크에게 포격을 퍼부었습니다. 약 몇 시간간 치러진 포격에서 비스마르크는 4번 포탑 4번 포탑이 파손되고 승무원 여러 명이 사망하고 부상을 입는 피해를 입었습니다. 결국 그 당시 비스마르크의 함장은 이 배는 이제 사용할 수 없다. 폭탄을 설치하고 모두 바다에 빠지라! 이런 명령을 하더라고. 그 배 기관실, 포 그런 부분에다가 폭약을 설치하고 비스마르크를 침몰시켜버렸습니다. 그러고는 나중에 비스마르크는 큰 폭음과 함께 폭발하여 바다 수십 미터 아래로 침몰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에게도 자매함이 하나 있었습니다. 이름은 티르피츠. 1941년에 출항하였습니다. 그는 자기의 형인 비스마르크가 침몰하자 노르웨이의 한 항구에 짱박혀 있었습니다. 그러고는 영국이 이걸 알고는 그 당시 영국 폭격기였던 랭커스터 폭격기들을 동원해 그 녀석에게 폭격을 하였습니다. 그러나 이 폭격도 또 1941년에 시작해가지고 1944년까지 이어진 겁니다. 그러고는 1944년 어느 날 또 여느 때와 다르지 않게 영국 폭격기, 랭커스터 폭격기들이 이륙하였습니다. 독일의 군함 티르피츠도 대공포를 쏘면서 반격을 하였습니다. 그런데 그날은 뭔가 달랐습니다. 영국이 왜 커다란 폭탄 하나만 들고 오는지 몰랐습니다. 그러고는 그 폭탄이 떨어졌습니다. 그 폭탄의 이름은 톨보이, 지진폭탄의 뜻입니다. 그러고는 그 폭탄이 명중했는데 하필이면 티르피츠가 있던 데가 얕은 연안 쪽이었는데 이게 폭탄이 이게 아래로 확 내려 꽂으니까 어떻게 됐냐면 그 폭탄이 이게 아래로 쑥 들어가 바람에 결국 티르피츠가 있던 그 구멍 쪽에는 엄청난 폭발과 함께 그 아래가 다 뚫려버린 바람에 티르피츠가 침몰하고 말았습니다. 결국 티르피츠도 형 비스마르크를 따라 침몰하고 말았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비스마르크 전함과 자매함 티르피츠 알아봤습니다. 재미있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